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매 공매에서 말소기준 권리와 함께 가장 중요한 대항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항력이란 무엇이냐? 간단히 설명하면 나는 내가 세입자예요. 전세, 반전세, 월세 상관이 없어요. 만약 내가 세입자라면 이 집에 내가 살고 있고 나의 계약기간이 남아있는데 이 집이 팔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집주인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 새로운 집주인에게, 양수인에게 나의 계약기간이 남아있음을 주장할 수 있고 대항할 수 있고 내 계약기간이 끝나고 나의 보증금을 새로운 양수인에게 반환받을 권리, 그런 게 대항력입니다. 그러면 이 대항력을 갖추려면 어떤 절차가 필요하냐면 먼저 그 집을 살아야 돼요. 점유를 하고 그리고 주민등록 신고를 해야 돼요. 전입신고를 주민센터에 가서. 그러면 당일부터 발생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했으면 2길 0시부터 다음날 0시부터 대항력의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왜 2길 0시냐 하는 것은 다음에 또 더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항력 효과가 발생하는데 이 대항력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다 대항력이 있어요. 뭐 매매라든지 양도라든지 증여라든지 이렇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다 대항력이 있는데 이게 경매나 공매로 진행되면 조금 상황이 달라져요. 내가 점유와 전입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내가 대항력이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거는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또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 확정일자를 갖춰야 된다는 말 하잖아요. 그러면 확정일자를 갖춰야만이 대항력이 있는 걸까요? 그러지 않거든요. 대항력이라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점유와 주민등록 신고만 하면 대항력이 발생을 하는데, 그러면 우리 왜 확정일자를 갖추어야 되냐? 확정일자 갖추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이유는 경매로 진행될 시, 경매나 공매로 진행될 시에 확정일자를 갖추면 나의 보증금을 물권적인 효력을 부여하는 거예요. 내가 점유와 주민등록을 갖추고 대항력 요건을 갖추고 확정일자를 갖추면 우선 변제권이라는 물권적 효력을 부여해 주는 거예요. 엄밀히 말해서 나의 보증금은 집주인과 나와의 채권이에요. 내가 이 집을 뭐 담보로 잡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내 이 집이 만약 경매로 진행이 됐다. 내가 확정일자 없고 경매로 진행이 됐다 하면 나는 채권이기 때문에 내 순위가 저 뒤로 밀려요. 왜냐하면 물권이 우선주의고 물권 우선주의고 채권은 또 안분배당이에요. 안분 나눠서 배당받기 때문에 저 뒤로 밀려서 거의 보증금 회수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래서 국가에서는 확정일자를 갖추면 이게 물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경매나 공매를 진행할 시에는 물권적인 효력을 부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전세권을 설정한 것처럼 근저당을 설정한 것처럼 이렇게 물권적 효력을 부여해서 그 날짜에만 여기에 맞는 이 날짜에 배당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600원만 드리면 되는 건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날짜에 배당을 해주는데 이 우선 변제권이라서 내 것을 제일 먼저 해주냐? 그건 아니에요. 먼저 선순위 이제 물권적인 먼저 해주고 해주는데 이 후순위 물권이나 후순위 권리자들보다 내 걸 먼저, 내 날짜에 맞게 내 걸 먼저 배당을 해준다는 것이 우선 변제권입니다. 그래서 아까 대항력 같은 경우는 점유와 주민등록을 갖추면 되고 우선 변제권은 이 둘 다와 여기 확정일자까지 갖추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집이 언제 경매 진행이나 공매 진행 다 그런 거 모르고 이제 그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회의 대비를 위해서 반드시 대항력, 점유와 주민등록과 확정일자는 반드시 갖추는 그런 절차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중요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내가 이제 경매나 공매로 진행됐을 때 대항력이 있다, 없다는 그거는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요것만 하고도 보통 뭐 몇 시간씩 강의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렸고 다음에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으면 또 자세하게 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